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 불기 2564년을 마지막 보내면서 이제 2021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송구영신이라고 하는데요. 옛것을 보내고 새 것을 맞이하는데 실제로는 보내지 않아도 묵은 해는 잘 가고 또 새해는 맞이하지 않아도 잘 옵니다. 오지만 우리들은 그런 어떤 일이라든지 물건이라든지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해를 마치고 새해를 맞이한다. 그런 의식도 하고 법회도 하고 해마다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이 비대면의 방역기간이라서 여러분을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마지막 송구영신의 법문을 하게 되었고요. 또한 제야의 종도 스님들이 정성을 다해서 치고 또 탑을 돌면서 지난해와 같은 재앙은 없고 새해에는 그런 거 다 물러가고 희망적이고 좋은 뜻이 잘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이 송구영신 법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앉아있는 자종을 종소리를 한번 먼저 약간 듣고 나중에 큰 범종 소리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마음을 조용히 가다듬고 지난 세월 내가 살아온 생애와 또한 2020년을 잘 한번 회상해 보십시오. 그 방역 때문에 활동을 못하고 또 그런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러나 생계, 급료 이런 것이 정상으로 나오고 생계 유지의 경제적인 것은 해결이 돼도 불편함을 겪은 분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 돼서 일을 못했거나 장사가 안 되거나 한 분들은 참으로 힘겹고 정말 어려운 한 해였죠. 그러나 이제는 아마 뉴스들을 보니까 한 반년쯤만 참고 기다리면 끝이 날까 싶은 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건 저 생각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기를 잃지 말고 잘 버티면 우리의 몸이 있고 생명을 지키고 건강을 유지하면 얼마든지 또 어려운 일들을 복구하고 잘 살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오늘 이 송구영신의 법회는 자기를 바로보고 자기를 사랑하자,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기를 사랑하자 하는 것은 자신이 소중한 존재이고 자신이 없으면 이 세상 모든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세상이라도 눈 감으면 안 보이고 아무리 살기 좋은 세상이라도 숨 안 쉬면 끝이죠. 그래서 내가 숨 쉬고 눈 뜨고 보고 안입이 설신의를 잘 갖추고 산다는 것만도 참 다행스럽다. 또 그래서 모진 질병 안 걸리고 지나온 것만도 다행이다. 이런 마음으로 용기를 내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우리는 곧 부처님의 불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그런 위대한 자비심, 또 위대한 지혜의 힘을 가질 수 있는, 또 완전한 행복의 경지에 갈 수 있는 마음 바탕 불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불성이지만 내가 바로 보지 못하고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반드시 믿고 그걸 찾아서 다른 사람도 그런 경지에 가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보살입니다. 그런 보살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있습니까? 같이 해봅시다. 나에게 불성이 있다.
완전한 행복에 이르고 완전한 지혜에 이른다. 이렇게 다짐해 봅시다. 예, 그런 차원에서 그 다음 단계를 보면 불성이 있기는 한데 그 불성, 부처님 같은 마음 성품만 있는 게 아니고 그런 씨앗이 있는가 하면 또 중생심도 있어요. 중생심은 욕구대로 하고 감정대로 하고 또한 몸이 편안하고 싶고 그런 게 중생심입니다. 아직 깨닫지 못한. 예, 그리고 또 우리가 몸을 가지고 건강을 유지하고 살려고 하면 어느 정도 욕구도 있어야 되고 또 감정도 있어야 합니다. 예, 그런 것을 불성과 중생심 사이에 잘 조절하는 것이 나의 의지이고 지혜입니다. 그리고 또한 수행입니다. 믿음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나는 중생심을 일으켜서 감정에 끌려가고 있나, 욕구에 끌려가고 있나, 내 욕심대로 된다고 막 바라고 흐덕거리고 있나, 안 되는 것도 안 되는 걸 원인을 살피고 또한 이걸 어떻게 극복하나를 여러 각도로 슬기롭게 보면 되는데, 왜 안 되느냐, 다른 사람 되는데 그러느냐, 주변만 보고 한탄하고 그러면 그 완전히 중생심과 어려움, 자기를 괴롭히는 쪽으로 빠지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모든 사람이 다 불성이 있는데 열반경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분은 불성이 바로 순순히 불성이 다 드러난 순금과 같다. 골드, 금에 비유하면 순금 덩어리와 같고, 우리 사람들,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금, 광석, 금은 있지만 잡석이라든지 여러 가지 불순물과 금과 섞여 있는, 그래서 덩어리가 된 금광석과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광석을 깨고 부시고 또 용광로에 녹이고 재련을 해서 순금을 찾아내면 순금이 되듯이 우리들의 마음도 그런 염불이나 명상이나 또는 육바라밀이나 또는 남을 위하는 보살행위나 자기 갖고 오는 신심, 참회 이런 걸 통해서 가꾸면 곧 순금으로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중생심을 하나하나 드러내보자, 줄여보자. 그리고 부처님답게 부처님을 쳐다보고 부처님 말씀, 부처님 하신 행동을 보고 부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자기를 잘 시시때때 관찰하고 하는 수행을 하면 곧 내가 불성을 찾아서 부처님의 길로 가는 것이니까 그런 노력을 해보자. 그게 자신을 잘 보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러려고 하면 주변에 좋은 에너지를 얻을 만한 곳, 나에게 좋은 마음을 갖게 하고 또 그런 걸 본받을 수 있는 그런 데 자주 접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다 그렇지만은 않죠. 내보다 못하다거나 나에게 도움이 필요하거나 그런 분도 도울 수 있으면 돕고, 노력으로 도울 수 있으면 돕고, 경제로 도울 수 있으면 돕고, 또 말씀이나 노래나 염불 위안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위로를 할 수 있는 건 해서 그 애들을 돕는 것, 이것도 내가 부처님다운 행을 해가는 것이고, 또 내가 무리하지 않는 한 자기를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되며, 또 다른 사람들도 자비로 선행으로 하는 보살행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려고 하면 이제 새해는 부처님이 좋아요 그러면서 부처님 도량에 자주 오고 좋은 부처님 항상 생각하고, 또 좋은 스님을 찾아서 지도를 받고, 또 좋은 친구, 좋은 선생님을 자주 만나서 그런 걸 같이 하려고, 또 좋은 단체와 함께하고 그런 노력을 통해서 그런 데 친하고 함으로 해서 나와 주변을 더 좋게 할 수 있는 내가 주어진 여건과 노력으로 같은 조건에서 그렇게 행복으로 지혜롭게 이끌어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려고 하면 나도 부처님 된다 그런 생각으로 보아야 합니다. 보아야 하고, 또한 <clears throat> 내가 곧 부처님의 화현이다. 에? 나는 부처님의 제자이기도 하지만 내가 부처님의 한 모습으로 살아간다. 그런 마음으로 내가 부처님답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또 그렇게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챙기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그 이웃을 돕고 가족을 잘 지혜롭게 지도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하고 또 그 가족과 이웃이 불편하고 괴로워하고 하면 나도 힘겨우니까 그런 것을 사전에 또 예방하는 그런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해부터는 우선 이 비대면 시대가 좀 더 온다고 하더라도 길어진다 하더라도 유튜브라도 보는 친구, 동료, 회원을 한 사람을 더 모집해서 구독자를 하나라도 더 만드는데 매일같이 노력을 한번 해봐 주십시오. 자신을 지키고 자신을 사랑하고 그 다음 이런 노력을 통해서 그런 좋은 분위기를 많이 만들고 좋은 에너지를 많이 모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토사에도 좀 등록 회원, 함께하는 회원을 한 사람이라도 더 모으려고 노력하고 인등 공양이나 연등 공양을 올리는 사람도 한 사람으로 더 모은다면 그것도 이제 우선 가까이서 해야 될 부처님과 사찰과 스님을 위하는 그런 것 중에 한 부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2020년에 이 엄중한 방역 시기, 거리두기 시기에서 활동을 많이 못하니까 저는 그동안 틈틈이 써왔던 시를 정리하고 또 시도 쓸 기회도 좀 더 있고 그 남는 시간을 그런 쪽으로 많이 썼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네 번째 시집을 만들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올해가 아니고 2020년에 책을 두 권 만들었네요. 정토사를 사진으로 다 볼 수 있는 사진으로 보는 정토사 책이 뭐 근 300쪽 되는 책을 펴냈죠. 그 부처님 오신 날을 기해서. 그 다음에 동지까지 나온 책이 제가 이 문 없는 문을 열고 문학 세계 대표 작가 선 939번으로 나온 문 없는 문을 열고라는 시집을 내게 되었습니다. 이 시집에 있는 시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소유 산하덕진. 오늘은 내 승용차도 잊었다. 절도 집도 잊었다. 믿음직한 불자 가자는 대로 가다 보니 한적한 은행나무길 지나서 그러면서 참 곱다. 아주 상쾌하다. 샛노란 은행잎이 빙그레 미소 짓는다. 내 돈도 소유물도 전혀 없는데 맛 좋은 밥 먹고 즐겁게 쉬는구나. 경전에서 배운 무소유, 현실에서 실행한다. 정주고 노력해 주지 않는다면 소유한 만큼 서운함과 원망이 따른다. 끝입니다. 우리가 많이 소유하고 많이 거느리는 것도 쓸 때 활용할 때는 좋은 점도 있습니다만 물건이건 돈이건 사람이건 거느린 만큼 내가 마음도 주고 관심도 주고 또한 노력도 해야 하고 그렇게 해야만 그만한 가치를 발휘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절을 지어서 포교를 하고 기도를 하고 불교를 가르친다고 절을 자꾸 확장하다 보니까 건물도 늘고 또 임직원도 늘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개인 시간이 참 없었어요. 그래서 그 흐름 속에만 따라가고 그냥 거기에 만족하고 살아가기도 했는데, 이렇게 그런 걸 다 한번 한나절이라도 하루라도 다 놓고 한번 지내보니까 참으로 평온하고 그 진정한 즐거움, 행복감을 느꼈어요. 그걸 이 무소유의 시로 적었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가 안 되고 일자리 없고 그런 분들에게는 이것이 참 위안이 못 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지금 소득이 줄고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만큼 가까운 식구라도 잘 챙기면서 적은 것이라도 잘 사랑하고 아끼고 하면서 한다면 내가 결코 불행한 것만은 아니다. 그렇게 위안을 좀 삼으시고, 또 그런 타격이 없는 분들은 더더욱 내가 무소유가 편안함을, 그 완전한 행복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하고 이런 시를 낭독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는 여러분들이 뭘 할 것인가 잘 생각해 보시고 그 계획도 좀 꼼꼼하게 세우시고 또 가능한 실현 못할 이상적인 것보다는 실현 가능한 것을 가까운 것부터 잘 계획 잡아서 실천해 나가시면 그만큼 실속 있는 한 해가 되고 보람 있는 한 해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합니다. 여러분, 이 새로운 한 해에는 자신을 잘 아끼고 사랑하고 돌아보고 또 이 현실에 맞는 일을 잘 찾아서 슬기롭고 행복하고 평화로우며 유익한 보람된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편안하십시오.